안녕, 난 뽀로로야.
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 뽀로로 팀과
에디 팀의
재미있는 이야기 배틀,
팀 배틀 뽀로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laughs> 1년에 한 번 오는 나의 생일.
더 감동적이었던 생일은?
오늘 뽀로로 팀에서는 바로바로 귀여운 크롱!
크롱! 오늘 에디 팀에서는 바로 더 귀여운 해리!
짜잔! 크롱 크롱! 안녕 친구들! 오늘 크롱이 들려줄 이야기는 생일 축하해요 편이야. 안녕 친구들! 내가 준비한 이야기는 최고의 생일 선물! 작년에 내가 받은 생일 선물부터 이야기해볼까? 작년에는 줄넘기, 삐에로 깜짝 상자, 큰 장난감 비행기, 당근 케이크를 받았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이었지. 이번에는 내가 좋아하는 선물을 받고 싶어.
너무 크잖아. 자, 영양만점 당근 케이크야. 당근? 당근 싫은데.
집을 나가려고 하는데 포비가 사진을 찍는 거야. 왜 찍지? 창문 너머로 에디랑 로디를 보는데 역시나 나보다 큰 장난감을 생일 선물로 준비하는 거야.
그럴까?
그래서 노래로 내 몸에 맞는 작은 자동차가 가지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어. 에디와 로디는 알아들었을까?
한번 들어봐. <clears throat> 자동 자동 자동차 나는 좋아요. 내 몸에 딱 맞는 작은 자동차. 자동 자동 자동차 작은 자동차.
패티한테도 반짝반짝 멋진 옷이 갖고 싶다고 노래 불렀어.
반짝반짝 무대 의상 입고 노래 부르면 정말 행복할 거야. 참 좋을 거야.
루피에게도 생일 선물 노래를 불렀어. 이번에는 싫어하는 당근 케이크 말고 좋아하는 딸기 케이크 먹고 싶어. <laughs>
노래 좋지? 응. <clears throat> 빨간 나비 넥타이 참 예뻐요. 내일 내 생일 선물로 받으면 참 좋겠네. 그럼
뽀로로와 크롱한테는 빨간 넥타이를 받고 싶다고 노래 불렀어.
해리 선물은 나비 넥타이로 할까? 크랑크랑.
포비!
해리 왔어?
포비, 내가 노래 불러.
이제 포비한테만 노래 불러주면 끝난다. 포비한테는 피리를 받고 싶다고 했어. 포비는 노래를 잘 들은 건가? 내 생일이 너무너무 기대돼.
에디, 루피, 포비, 크롱크롱.
에디랑 루피랑 포비가 놀이터에 모여있다고? 그렇네. 아, 나 빼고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까?
아무것도 아니야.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데 친구끼리만 이야기하는 거야. 나도 껴주지.
그럼.
뭔데, 포비야?
응? 아무것도 아니야.
뭐야? 뭐 재밌는 일 있지? 응, 비밀인데.
무슨 일이냐고 물어봐도 친구들이 대답을 안 해줘.
에디, 뭐야? 어디 갔지?
삐져서 집에 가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크롱까지 나만 쏙 빼고 이야기하더라고.
크롱크롱.
비밀이라고? 이 치사해. 흥! 그래서 친구들을 몰래 따라갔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크롱.
너무해, 크롱! 나한테까지 비밀로 할 거야? 흥! 생일이라서 아침에 일찍 눈이 떠졌어. 친구들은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한 것 같아. 그래서 자다 일어난 척을 했지. <laughs> 루피는 내 생일 선물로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줬어. 뽀로로랑 크롱은 빨간색 넥타이, 베티는 무대 의상, 에디랑 로디는 작은 장난감 자동차를 선물해줬어. 기분 최고야.
<laughs> 고마워.
그런데 포비는 책을 선물로 주는 거야. 나는 피리가 가지고 싶다고.
근데 포비는 뭘 선물한
그래도 포비가 준 생일 선물인데 한번 열어봐야겠지. 아니, 이게 뭐야? 다 내 사진이잖아. 포비가 날 위해 정성껏 생일 선물을 준비해줬는데 못 본 척해서 너무 미안했어.
포비는 해리 사진을 모아놓은 앨범을 준비했네요.
포비.
왜 그래, 해리?
포비가 멋진 선물을 준비했는데 나는 그것도
포비가 눈도 내리는데 집에 안 와서 엄청 걱정했어.
아니야. 내가 해리 노래도 못 알아듣고 엉뚱한 선물을 했지?
포비 미안해. 포비의 생일 선물이 최고야. 고마워, 포비.
그래? <laughs> 아, 맞.
나에게만 비밀로 해서 화가 났는데 알고 보니 내 생일이라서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해주는 거였어.
생일 축하합니다.
크롱크롱.
고마워, 크롱. <laughs> 고마워, 얘들아.
크롱크롱.
몰래 깜짝 파티 준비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다고. 모두 모두 고마워. <laughs>
크롱 크롱.
크롱 말대로 생일 파티는 생일 파티고 투표는 투표지. 크롱과 내 이야기 중 더 재미있던 이야기를 뽑아줘. 이번 달에 생일인 친구들은 꼭 뽑아주기야.
그랑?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올게. 이번 달에 생일인 친구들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